오늘도 강장효율 좋은 강화 매물 몸빵 강화 때려본다. 오늘 때려볼 아이는 전이맨 지놀라.
얘는 원래 인기 많잖아. 거래량 준수하네.
맞아요. 팀 컬러가 개쩔어요. 미쳤어요. 1카 구매해주고
2카 재료 사주고 2카 갈 때는 109 한 장 확률은 50%.
매일 강장 추천 매물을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.
아, 너무 좋아요.
3카 재료 사주고 3카 갈 때는 109 3장 확률은 60.4%.
스케줄 신청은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윱니버스로.
호로로롤 지놀라 잘생겼다.
마지막 사카 재료 사주고 사카 갈 때는 109 5장 확률은 44.5%.
들어가보자.
놀라야 존나게 잘생겼으니 원태주면 안 되겠니?
과연
졸라게 타이트하다 씨발.
이렇게 710억에 팔아주면 1트 322억 이득, 2트 260.8억 이득, 3트 199.6억 이득, 4트 138.4억 이득, 5트 77.2억 이득, 6트 16억 이득이다. 난 오늘도 은카바로 간다.
은카를 내놔라.
미친놈.
지심게 날다 씨발.